새벽 예불을 이제 라이브로 오늘부터 송출을 하기 시작했습니다. 사실 뭐 홍보도 안 했는데 오늘 아침에 보니까 40명 이상 새벽 예불을 보셨더라고요. 사시 예불을 매일 라이브로 내보내는 것처럼 새벽 예불을 이제 매일 라이브로 내보내는데 그 이유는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. 그 중에 하나는 사시 예불은 뭐 그래도 좀 시간을 내서 올 수 있는 분들이 계시겠지만 새벽 예불은 사실 마음을 내도 오기가 힘든 게 새벽 예불이다 보니까 댁에서 유튜브로 같이 새벽 예불을 하자, 이런 의미도 있고, 그 다음에 작년 22년도부터 저희가 이제 축원문이 많아졌어요. 특히 이제 1년 기도가 많아져 가지고 작년에는 예년에 거의 배 정도로 1년 기도가 많아져 버렸어요. 그래서 이제 사시에 축원할 때 저는 마이크로 하고 다른 스님은 그냥 뭐 마이크 없이 하고 하다 보니까 신도님들이 생각하시기에 아, 왜 내 거는 축원을 안 해줘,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여지를 제공을 한다 이거지. 그런 여지를 제공을 해서 이 축원하는 스님과 신도님들 간에 불신이 생기면 안 되는 거예요. 우리는 믿음을 빼면 뭐 아무것도 못 하잖아요. 이 불신의 여지가 전혀 없어야 되겠다. 그래서 제가 얼마 전부터 1년 기도는 새벽에 축원을 하는 것으로 방침을 바꿨습니다. 그러면 이제 또 사람들이 아니 새벽에 축원을 하는지 안 하는지 내가 어떻게 알아 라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 보세요. 우리는 하고 있습니다. 스님들을 믿으세요. 우리는 믿음을 먹고 사는 사람들이야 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저희가 새벽 기도도 라이브로 오늘부터 시작을 했습니다. 첫 번째는 여러분들의 신행생활에 도움이 되고자, 두 번째는 증심사 스님들과 신도님들 간의 신뢰관계를 더욱더 돈독히 하고자 하는 마음에서 시작을 했습니다. 여러분들 많이 동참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, 옛날에는 이런 말 하는 게 좀 뻘쭘했는데 좋아요도 많이 누르고 댓글도 많이 달고 그런 걸 왜 안 하는 거야? 왜? 하세요. 내일 뭐 새벽 예불 정 못하더라도 사시나 법회 이런 들어가서 좋아요 누르고 댓글도 달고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. 뭐 하트 땡땡땡 하세요. 꼭 할 거죠? 예, 감사합니다.